NBS 조사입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이 이 조사가 시작된 지 처음으로 그리고 4년 8개월 만에 10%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45%, 국민의힘 19%. 다음이요. 더 눈에 띄는 건 소위 보수 텃밭이라고 불리는 TK와 PK 지지율입니다. 이건 한국갤럽 조사입니다. TK에서 대구 경북에서 오차 범위 내라고 합니다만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34대 27로 나왔답니다. PK도 민주당이 36, 국민의힘이 27. 이런 국민의힘에서도 충격적인 조사 결과라고 지금 받아들이는 모습입니다. 오늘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단절하는 내용의 1호 혁신안 발표했습니다.
잘못된 과거와의 단절을 위해서는 잘못된 과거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명시하고 저희 당헌 당규 맨 앞장에 이러이러이러한 잘못을 그동안 저질렀고 그것을 이제 확실하게 단절하겠다라는 것을 새겨 넣을 것을 전당원 투표를 통해서 묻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최고도의 단절입니다.
혁신위가 사죄문을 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도의 사죄다, 단절이다. 대통령 부부의 전횡을 바로잡지 못하고 비상계엄에 이르게 된 것 책임을 깊이 통감한다. 대통령 탄핵에 직면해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판단을 하지 못했다. 이걸 깊이 반성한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차 교수님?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만시지탄이죠. 사실 이러한 그 반성문이 진작에 좀 나왔더라고 했다면 오늘과 같은 이런 참담한 지지율을 목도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12.3 비상계엄 이후에 바로 이 국민의힘에서 다 개최됐던 의원총회에서 당시 그때만 하더라도 상당히 윤 전 대통령의 행위에 대한 여러 가지 공방이 있었던 거는 뭐 불가피한 측면이 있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전개되는 탄핵 국면에 있어서 여전히 국민의힘이 그 사태의 엄중성을 외면한 채 상당히 퇴행적인 자세를 보였던 건 사실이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전개됐던 대선 국면에 있어서도 여전히 반성과 자성의 변화와 혁신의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다. 그리고 난 뒤에 참담한 패배를 했잖아요. 그리고 난 뒤에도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소위 말하는 친윤 주류 세력들이 그러니까 이 미는 원내대표가 선출이 됐고 그 원내대표가 당 삼력을 어떤 사람들이 임명을 했죠? 바로 이 텃밭이라고 할 수 있는 영남의 중진들로 임명을 하고 그리고 당의 요직들도 사실은 영남의 지역구 의원들이 계속적으로 맡는 그 다음에 일어났던 일이 바로 안철수 혁신위의 이 첫발도 못 된 상태에서 또 다른 철수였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겹쳤기 때문에 어떤 국민들이 국민의힘을 아주 좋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오늘 나온 이것이 늦었지만 저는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봅니다만 과연 이것이 이 진짜 실천할 수 있는 정치적 동력을 갖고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여전히 고개를 갸웃거립니다.
예.
왜냐하면 사실은 이 지금 비대위가 마련한 이 혁신위가 과연 이 정치적인 파워로 동력을 그냥 확보할 수 있느냐는 부분이죠. 사실 뭐 이러한 이 방향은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앞으로 있을 전당대회에서 이 여기에 걸맞는 혁신 지도부가 들어서지 않는 이상 오늘 또 이 이야기가 공염불을 거칠 가능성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예. 이 혁신안 받을지 말지를 다음 지도부가 결정하기 때문에 차기 전당대회에서 정말 혁신 지도부가 들어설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지켜보도록 하지요.